쌀의 도정 횟수에 따라 달라지는 영양소. 쌀은 깎을수록 하얗고 부드러워지지만 그만큼 영양소는 사라집니다. 도정 횟수에 따라 쌀 속 영양이 어떻게 달라질까요? 먼저 도정하지 않은 현미. 겉껍질과 쌀눈이 그대로 남아있어 식이섬유, 비타민 B군, 마그네슘, 미네랄이 풍부합니다. 하지만 단단하고 소화가 느린 편이에요. 도정을 오에서 칠 부 정도 한 부분 도정미는 부드러움과 영양의 균형이 잡혀 있습니다. 쌀눈 일부가 남아있어 비타민과 항산화 성분이 유지되고 밥맛도 훨씬 좋죠. 마지막으로 완전 도정한 백미. 가장 부드럽고 먹기 편하지만 쌀눈과 쌀겨가 모두 제거되어 비타민 비 원, 섬유질, 미네랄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사라집니다. 거의 탄수화물만 남는 셈이죠. 결론은? 영양을 챙기고 싶다면 현미나 오에서 칠 부 도정쌀, 부드러운 식감을 원한다면 백미. 당신의 건강 목표에 따라 도정 단계를 선택하세요. 하얗다고 다 좋은 건 아닙니다. 쌀의 영양은 얼마나 깎았는가에 달려 있습니다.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